하나님이 마음에 없으면 해 아래서의 만사가 영입니다. 영에 어떤 숫자를 곱해도 영인 것처럼 하나님이 마음에 없으면 만사가 헛됩니다. 그러나 하나님이 마음에 계시면 해 아래서 살아도 만사가 헛되지 않습니다. 하나님이 마음에 계시면 영원히 남는 것이 있습니다. 하나님이 마음에 계시면 해 아래서 살아도 만족의 은혜가 있습니다. 사랑하는 이여, 마음에 하나님을 모십시오. 예수님이 그 길입니다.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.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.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.